어? 잠깐만 가도 되나? 어, 가도 되나 봐. 아, 올라가지 말래. 올라가지 말래, 리오야. 올라가면 안 된대. 어. 어. 여기서 보래, 이리 와봐. 여기서 구경해볼까? 어, 바퀴가 저기 있네, 리오야. 어. 뭐라고 써 있어요? 어, 전투기래. 전투기. 책에서 봤지. 어, 전투기. 절로 가볼까? 저쪽에 뭐 있나? 저기도 있네, 리오야. 저기 위에도. 어, 가볼까? 보러 가볼까? 비행기 보러 가볼까?
응.
가보자. 출발해, 리오가 엄마. 잡으러 간다. 어. 낙엽이 떨어졌네. 어, 크다. 어, 비행기 높이 높이 있어? 저거 뭐야?
<laughs>
어, 올라가지 마세요. 써있지? 뜯지는 마, 리오야. 어. 찌찌찌찌 무슨 새소리지?
리오야, 그거 뜯으면 열매도 아이아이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예쁘다만 해줘야 돼. 알겠지?
근데.
예쁘다만 해주고 뜯진 않아.